말랑다롱 TV의 다랑이에요. 오늘은 멤버 다요가 아닌 다른 게스트 당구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제가
안녕하세요.
아, 맞다 맞다, 인사를 안 했구나. 그럼 오늘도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저 지금 이 치즈 30초 돌려서 먹고 있거든요. 너무 이뻐요, 비주얼이 진짜. 방송한 거 가봉을 바퀴가요.
싫어요.
치즈가 끈적쫀득해요.
지금 제 지금 저 치즈가 없는데 지금 제 자랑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먹고 싶으면 사서 드세요.
여러분들 근데 왜 하면 구취하세요?
아, 맞아요. 아니 34명이었거든요 어제. 아니 근데 한 명은 구치를 했잖아.
아니 35명 아니었어?
35명이었는데 34명으로 다시 됐어요. 아니, 무슨 일이냐고.
34.
34 그러니까 말했잖아 그렇게. 아니, 무슨 일이냐고요. 빨리 다시 구독하신 분 빨리 다시 구독하세요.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곧 라방 합방을 할 건데 왜 50명이 안 될까요? 40명도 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여러분들 앞으로 저희 목소리 귀엽게 할 테니 제발 구독 눌러주세요. 제발.
맞아 맞아. 아 그리고
근데 좋은 게 뭐냐, 처음 영상, 첫 소개 영상이 지금 200만이 아니야. 200이 넘었어요. 200회가. 다들 너무 감사드려요.
맞아.
<laughs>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뭐지? 이제 제가 <clears throat> 편집을 안 하잖아요. 제가 그냥 올리잖아요. 제가 영상을 한번 체크하고 올리는데 근데 제가 편집을 할 줄을 몰랐는데 제가 드디어 편집자를 구했습니다. 제가 아주 아주 제가 뭐지 이제 일단은 편집은 멤버 다요가 맡게 됐고요. 저는 이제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찍기만 하고서 다요한테 넘겨주면 다요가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저한테 다시 넘겨줄 테니까 많이.
근데 타임. 근데 왜 나는 멤버가 아니야?
아니 멤버는 근데 멤버는 신청을 먼저 해주셔야죠.
신청이에요.
안 돼요 지금은.
<gasps> 피가 지금 한 방울밖에 안 남았어.
여러분도 제 멤버가 되고 싶으면 제가 멤버를 뽑을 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멤버를 만약 안 뽑을 수도 있거든요. 멤버 신청을 해주시면 멤버 신청
멤버 신청을 어떻게 해?
댓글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는 댓글 제가 어떻게든 켜놓을 테니까 그때 만약에
아니, 근데 댓글을 못 달잖아요?
아니 킬 거야 내가.
댓글을 만약에 저랑 전화번호가 있는 사람이면 카톡으로 안 됩니다.
죽었다!
꼭 댓글로 신청해 주셔야지. 아, 그리고
그럼 저는 댓글 못 달았는데요?
그럼 일단은, 근데 여러분 주의사항은 제가 멤버를 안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멤버를 구하게 되면, 멤버 일단 다요가 있잖아요. 다요랑 같이 상의를 먼저 구해보고서 그때 멤버를 구하고, 만약에 저랑 다요랑 의견이 안 맞거나 아니면 저희 둘 다 싫거나 그러면 그냥 멤버를 안 할 것입니다.
근데 있잖아요.
네.
그 다유가 성별을 공개했나요? <laughs>
당연하죠. 여러분, 다요, 뭐지? 뭐지? 제가, 설정 써놓은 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 다요가 몇 살인지 다 나와 있으니 그 정보 꼭! 꼭 봐주세요.
근데 이름도 좀 잘 지은 것 같아. 왜냐하면 너의 이름이 다롱이잖아. 근데 걔 마지막 이름이 효야, 효. 그래가지고 합쳐서 다효. 근데 뭔가 여자 이름 같은데?
<laughs>
걔도 여기 소중이 부분이 있어요.
야.
<laughs> 우리도 다 있잖아. <laughs> 죄송하고요.
여러분, 이거 의심하지 마세요. 소중이라는 말은 그 뭐였지? 그 치즈 있죠? 치즈에 그 굳은 데가 있는데 그거를
그럼 나 지금 치즈 굳었는데 그럼 내가 그걸 먹고 있다는 거야?
말한 거고요. 저희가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 치즈 굳은 게 소중이라고 하는데, 그 몸에 있는 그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부탁 부탁. 그쵸, 나연이씨. 아, 그쵸, 당고씨.
제발 분명을 제발.
어차피 사람들이 다 알아요.
여러분들 있잖아. 제 이 닉네임을 집중해서 보지 말아주세요. 예. 집중해서 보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더, 아, 씨! 아니, 어디 부딪힌 거야, 내가? 여러분, 봤죠? 방금 푹 해가지고, 팍! 미치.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제 다롱이가 댓글을 열 건데 거기다가 댓글 많이 남겨주는데 요즘 구독자가 너무 안 하고 너무 떡락이 되는 거예요. 조회수는 조금 아주 조금 잘 나오고 그래가지고 제발 구독해주면 안 돼요? 네? 제발.
아, 봐봐요. 일단은 만약에 영상은 당연히 봐야죠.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알람 설정이랑, 그리고 다,
다 해줘요. 예. 다 해줘.
다, 다, 다. 아!
우리는 욕심이 많은 여자.
아, 죽었잖아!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근데 50명이 돼야 라방을 하잖아요.
뭐지?
근데 왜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얼굴이 보기 싫나요? 오,
유유.
그래도 다롱아 좋은 줄 알아. 왜 그런 줄 알아?
근데, 왜?
잠시만요. 너의 목소리가 아주 조금밖에 안 들리는데? 찌끄만하게? 잠시만요. 제 목소리 잠깐 해볼게요.
아니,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래가지고 다이오티비도 제가 다이오티비에 대한 잠깐 설명을 그때 드렸었는데요. 그거 참고해 주셔가지고 다이오티비도 구독 많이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오티비가 좀 많은데, 제가 며칠 전에 다이오티비 구독 꼭꼭, 다이오티비 구독 꼭꼭 이렇게 저희 제 제목에 다이오티비 구독 꼭꼭 그거 보시면, 다이오티비 구독 꼭꼭 그걸 보시면 다이오티비의 이미지랑 그런 거 다 나오거든요. 그걸 쳐가지고 그 이미지가 나오면 거기로 들어가 주시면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 물론 다이오티비도 구독을 해야 되지만 제 말랑다롱 채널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laughs> 갑자기 어디에서. 오, 트롤한다, 트롤. 잠시만요.
여기가
잠시만요!
트롤짓이 많다고 해서 와봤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잠시만요.
오빠가 다
짜잔! 잠깐, 잠깐 뭐가 생겨가지고 했고요. 예, 그래도 지금 9시 58분이니까 10시 5분쯤에는 그래도 영상 꺼야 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근데 우리 10시 5분에는 끊어야 돼.
아, 내가 뭐, 네가 이제 10시에 이제 끊어야 되는데, 아니!
너가 계속 도와달래요.
아, 근데 나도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뭐예요?
네?
뭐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 아니, 아니, 여러분!
빨리 급발진 죄송하다 사과 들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왜 끊어야 돼?
아니, 내가 뭐지, 근데 네가 엄마한테 10시에 잔다고 했는데, 그걸 또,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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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마미보이가 들어버렸으니까, 우리 마미보이스가. 그래서 엄마가 일찍 끊으라고 또.
너무 일찍 끊으면은
10시 5분에 끊자 그래도.
여러분들 있잖아요. 저 트롤 구간 아주 많아요. 예, 아주 많고요. 사람도 이제 그냥 트롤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진짜, 진짜 화나요. 개화나요, 진짜. 아니, 제가 여기 진짜 맨 끝, 저기 하얀색이잖아, 저기. 아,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제가 뭐지, 이제 워럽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튕겨! 갑자기 튕겼음. 아, 튕겨가지고 맨 위에서, 아! 태초까지.
이렇게 돼요. 예. 제 옆으로 떨어졌고요.
응, 태초까지.
예. 잘 떨어졌어요.
응, 죽었어요.
상추도 떨어졌고 나도 떨어졌어요. 예.
아니, 에바잖아, 진짜.
여러분들 있잖아요. 다음이요.
So you can love me, love me.
이 영상은 이제 댓글을 이제 열 건데 댓글 제발 달아주세요.
You run over me.
예, 달아줘요.
Try
거기 대댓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 big piece.
근데 대댓글 여러분들이 다시면 되게 난 되게 신기할 것 같은데.
Yeah, we are 꺾이지 않아.
여러분들 대댓글 달아주세요.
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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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예, 대댓글도 달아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댓글 많이 많이 많이.
그리고 저희는 언급 싫어해요.
맞아요.
언급은 하지 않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억텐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다효가 이제 뭐지 멤버니까 편집을 해주잖아요.
억텐 no no. 네, 맞아요.
그러면은 예.
떨어졌나 보다.
아니 제가 트롤했어.
트롤
그러면은
그러면
뭐 말하려 했지? 아 까먹었다.
까먹었다.
다음에는 저희가 무슨 게임 할지 알려주세요. 나 근데 방금 무슨 말 했더라?
오이씨! 만나가지. 4분 후에 영상 끌 것입니다.
입 다물고 빨리 하자. <laughs> 여러분들 저희가 예, 언급은 하지 말아주시고 언급은 안 돼요. 근데 오타가 나서 언급이 될 수가 있나?
아, 여러분.
아무튼 오타가 나서 언급이 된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어쩔 때는 고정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만약에 저희 억텐 아닙니다. 진짜 텐션이고요. 억텐 절대 아니에요. 혹시 억텐이라고 다시는 분이나 악플 다시는 분 바로 차단 박을 겁니다.
맞아요. 악플 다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처음에는 차단 바로 하지는 않고 처음이니까 할 수는 있는데 두 번 하면은 차단할 거고 첫 번째로 하면은 그냥 그 댓글을 아예 없애버릴 거예요.
바로.
그 두 번 하면 이제 차단이에요. 예.
이제 두 번 하시면 이제 그 아니 그분 그걸 이제 그분 것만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그만해달라고 말할 거고 바로 차단 받겠습니다.
네, 차단이에요. 아예 그냥 다시.
그거 싫으신 분은 그냥 앞으로 다지 마세요.
아, 혹시 다롱이 씨, 그 다효가 편집을 해주면은 이 자막이 달아요?
네? 아니요. 다효는 그냥 뭐지? 그냥 다효는 그냥 저희 둘이 찍었을 때만 그냥 해주고요.
나빴네요. 네.
<laughs>
저는 다효랑 친구 사이고요. 네, 나빴어요. 네, 나빴어.
우리 다효가 아주 아주 타요. 근데 진짜 근데 다요라고 원래 지으려고 했는데 그 뭔가 타요스럽잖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제가 다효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타유 절대 따라한 거 아니니까 제발, 제발 악플 달지는 말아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지금 한번 말했다고 타요 언급 진짜 하지 마요. 타요 언급 그만. 언급하신
타유 언급이 아니지. 내 말이야.
아니!
너는 왜 타유 언급을 왜 말해?
맞네? 아, 그러면 타요 얘기 절대 하지 마세요.
너 언급을 몰라?
어쩔. 알긴 알아.
아니, 몰라?
아, 아니, 안다고, 나연아. 아니, 당고야.
무슨 뜻인데?
네, 안 돼.
여기서 퀴즈. 언급 무슨 뜻일까요?
나연아, 나연아.
맞춰봐요.
아, 당고야, 당고야.
응.
마무리 찍혔다, 마무리. 마무리 이제 찍을게요. 일단은 사연, 이미 태초니까 사요나라 이미.
아니, 너 언급 몰라?
안다고. 일단은 마무리 찍어야지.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
태초로 오라고, 일단은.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맞다, 맞다.
그러면 일단 저 혼자 오늘 마무리 찍고요.
아, 나 죽었다.
그러면 안녕!
아니야!
빠이빠이. <laughs> 바로 왔네.
안녕.
빠이빠이요.